안녕하세요, 여러분. 자, 오늘은 제가 친구에게 받은 VVMAX 확정팩을 교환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VVMAX 확정팩 5%로 하이퍼 레어, 0.5%로 특일이 나온다고 하는데, 과연 저는 그냥 VMAX 정도만 나오면 만족하겠습니다. 개봉박두. 자, 제가 지금 거치대가 없어서 한 손으로 하는 건데 여러분 조심하세요. 잘못하면 수제팩은 종이다 보니까 테이프칠이 좀 잘 돼 있어요. 아니, 테이프도 돼 있는데 잘못하면 이게 찢어져요. 어딨어? 자, 요 안에 카드가 들어있습니다. 자, 이 프리즘부터 확인을. 프리즘부터 일단 V는 일단 V 정도, V 프리즘 보이네요. 마디네. 어? 하이퍼 레어? 자, 그냥 바로 가겠습니다. 고릴다 V 올리브 하이퍼 레어. 우와, 우와, 대박입니다. 수제팩이라서 상태는 좀 안 좋지만 센터링은 잘 맞네요. 그래도 일단은 이렇게 두 개 나왔습니다. 나머지는 다 일반 카드네요. 자, 오늘 영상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. 안녕히 계세요.